자, 다 이루었다 라는 가상 6권의 말씀과 설교 중에 7권의 말씀을 함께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알버트 슈바이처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압니다. 20세기 성자로 불리는 사람입니다. 그는 성공이 보장된 삶을 버리고 아프리카 오지로 들어가서 인류애를 실현한 그런 위대한 의사입니다. 인류는 슈바이처의 희생을 기념하여서 1952년 노벨 평화상을 허락을 합니다. 자, 우리는 슈바이처를 아주 위대한 그런 의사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슈바이처는 몇 가지 신분이 더 있습니다. 그는 아주 유명한 오르간을 연주하는 음악가였습니다. 또 하나 유명한 철학가였고 신학자였습니다. 슈바이처는 예수님을 이해할 때 우리가 이해하는 것과는 조금 다르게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슈바이처는 예수님을 실패한 인물로 이해합니다. 자신의 힘으로 하나님 나라를 성취하려 했다가 실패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것으로 기대했는데 그렇지 않아서 스스로 고난의 길을 걸었다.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자신의 삶을 본받으라 명한 것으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슈바이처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위대한 사랑을 실천한 그런 인물입니다. 때문에 자신 역시 명예와 부를 버리고 아프리카 오지에 들어가서 위대한 사랑을 실천합니다. 자, 이런 슈바이처에게 있어서 예수의 십자가는 승리의 십자가가 아니죠. 완성의 십자가가 아닙니다. 실패한 그런 십자가입니다. 슈바이처가 아주 위대한 인물임에는 틀림이 없지만 우리는 슈바이처의 이 견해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예수의 십자가의 수난이 우리를 향한 구원의 사건이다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분명 예수님의 죽음은 억울한 면이 많습니다. 억울한 죽음이죠. 비참하고 참혹한 그런 죽음입니다. 그 자체만 본다면 성공이나 승리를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예수님의 죽음에 아주 큰 의미를 부여합니다. 그것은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을 성취하신 사건입니다. 하나님 약속의 성취이며 승리입니다. 자, 이러한 예수님의 죽음을 바라보는 그런 우리 이해가 온전해야 될 줄 압니다. 자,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을 보시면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경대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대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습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다. 자, 가상 7원 가운데 여섯 번째 말씀이 이것과 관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십자가의 고난을 감당하신 예수께서 다 이루었다.
이렇게 고백하십니다. 그리고 운명하십니다. 다 이루었다. 원문을 보면 한 단어입니다. 텔레오, 한 단어입니다. 성취하다, 완수하다, 지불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우리는 아마 두 가지로 이 의미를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성취되었습니다. 완성되었습니다. 이 사실은 28절에도 확인이 되죠. 28절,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을 아시고, 자, 모든 일이 이루어진 줄을 아십니다. 그리고 고백합니다. 다 이루었다. 이 단어는 종이 주인의 명령을 행하고, 주인님 내가 이제 다 끝냈습니다. 다 완수했습니다. 이런 보고를 할 때 사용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뜻에 순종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완성하십니다. 그리고 다 이루었다 말씀하십니다. 자, 십자가의 의미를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는 실패한 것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다른 사람이 나의 죄를 대신 질 수 있을까? 더구나 나무에 매달린 자가, 하나님의 저주받은 자가 어떻게 우리를 구원할 수 있을까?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에게는 그 사건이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 됩니다. 자, 고린도전서 1장 18절 한번 볼까요? 고린도전서 1장 18절. 자막에 나올 거라고 기대하지 마십시오. 안 좋습니다. 가끔 안 주려고 그럽니다. 안 찾으시길래. 자, 고린도전서 1장 18절 같이 읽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겁니다. 그것처럼 미련한 것이 없죠. 믿지 않는 자에게 한 사람의 죽음에 불과합니다. 아무리 좋게 생각해도 의로운 사람이 억울하게 죽임을 당한 그것입니다. 그러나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보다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감당할 십자가 형벌을 감당하는 십자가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되십니다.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복음이라고 부릅니다. 복된 소식, 기쁜 소식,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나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능력입니다. 자, 두 번째 의미가 있죠. 다 이루었다, 지불되었다, 이런 말입니다.
당시 상인들이 사용했던 표현입니다. 어떤 물건의 값을 지불하다, 물건의 대금이 완납되었다, 이런 뜻입니다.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죄값이 다 지불되었다, 이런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고 머리를 숙여 운명하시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영혼이 떠나시다 되어 있는데, 영혼이 떠나신다 이 말은 넘겨드린다 이런 의미입니다. 영혼을 넘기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속건제물로, 속죄제물로 자신을 내어 주십니다. 자, 하나 찾죠. 마가복음 10장 45절. 마가복음 10장 45절. 신약성경 마가복음 10장 45절. 자, 같이 읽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하심입니다. 자, 대속물 이 말은 전쟁의 포로나 노예나 죄수들의 자유를 돈으로 살 때 지불하는 돈입니다. 이게 대속물입니다. 예수께서는 죄와 죽음의 저주 아래 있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당신의 생명을 그에 대한 값으로 지불하십니다. 그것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다. 자, 정리해보죠. 예수의 십자가 사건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구원 계획이 성취되었습니다. 나아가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에 대한 대가를 지불한 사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다. 다 이루었다 고백은 이러한 사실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이제 누가복음으로 가죠. 누가복음 23장입니다. 누가복음 23장 44절부터 49절까지. 행여 자막이 나오지 않을까? 안 나옵니다. 누가복음 23장 44절부터 49절. 자, 교독하겠습니다. 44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때가 제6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9시까지 계속하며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자, 이 말씀은 가상칠언의 마지막 말씀이죠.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일곱 번째 시간이 없어서 이 시간 이 말씀을 잠깐 다시 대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우리가 이 간구를 어떻게 이해하죠? 죽음에 직면하여서 하나님께 영혼을 의탁하는 기도로 우리는 해석을 합니다. 죽기 직전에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 자, 조금 다르게 해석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은 시편 31편에서 인용이 됩니다. 시인은 원수로 말미암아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자, 31편 찾아보죠. 31편 펴놓으십시오. 시편 31편. 자, 시편 31편. 자, 시인은 원수로 말미암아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자, 9절부터 보시면 시인은 자신의 처지를 탄식하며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쉽게 풀면 이런 식입니다. 하나님, 내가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너무 근심하여 내 눈과 내 영혼과 내 몸이 쇠하였습니다. 하나님, 내 삶에 슬픔과 탄식이 가득합니다. 내가 연약하여졌고 내 뼈가 쇠하여졌습니다. 내 대적에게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 욕을 당하며 심지어 나의 친구까지 나를 외면합니다. 나는 깨진 그릇과 같습니다. 예수님의 고난과 비슷하지 않습니까? 이런 고난 중에 시인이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자, 14절입니다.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하나님 그러하여도 내가 주를 의지하겠습니다. 하나님, 고통 가운데 내가 내 삶이 궁핍하여져도, 내가 조롱거리가 되어도, 심지어 모든 사람에게 외면당해도, 내가 깨진 그릇과 같을지라도 하나님 그러하여도 내가 주를 의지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시인이 행하는 간구가, 자, 5절에 가시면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 간구입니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자, 이 간구는 하나님, 내가 지금 죽게 되었으니 내 영혼 받아주십시오, 이런 간구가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다 하여도 나는 당신을 의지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러하여도 나는 하나님 의지하겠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하나님 내 영혼까지도 내가 맡겨드리겠습니다. 이런 고백입니다. 내가 이제 죽게 되었으니 내 영혼 맡기겠습니다가 아닙니다. 내가 어떤 일을 당하여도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 의지하겠습니다.
자, 지금 예수님 모든 것으로부터 버림을 당하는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를 거부합니다. 예수를 조롱합니다. 예수를 모욕합니다. 예수를 버리고 있습니다. 이 땅에 홀로 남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의지하는 겁니다. 하나님 바라보시는 겁니다. 자, 이 말씀 하신 후에 운명하십니다. 자, 왜 이 말씀을 하셨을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의 자세와 관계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누가복음 본문으로 갈까요? 누가복음 23장 자, 44절 이하를 보시면, 자, 45절을 보시죠. 45절 같이 읽겠습니다. 성소의 휘장이 한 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자, 우리가 주목할 건 예수님 운명하실 그때에 성전의 휘장이 찢어진다라는 겁니다. 이때 휘장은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휘장입니다. 지성소는 시은좌가 있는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죠. 하나님의 영광의 장소입니다. 우리가 함부로 나아갈 수 없는 장소입니다. 구약시대 때는 1년에 단 한 번, 딱 한 사람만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던 그 휘장이 찢어졌습니다. 이것으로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자, 무엇이 이것을 가능하게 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는 찢어진 휘장을 지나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 우리가 앞서 봤던 다 이루었다는 말씀과 연결시키면 우리를 구속하신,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속의 사역이 완성되었기 때문에, 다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담대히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자, 히브리서 4장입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 16절. 히브리서 4장 15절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자, 16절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은혜의 보좌, 지성소에 있는 시은좌입니다. 하나님의 보좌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담대히 하나님의 영광으로 나아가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그리고 히브리서에 나오는 15절 말씀을 기준으로 하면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갑니다. 이때 우리가 지녀야 될 자세가 있죠. 담대히 나아갑니다. 담대히. 구약시대 때는 1년에 단 한 번밖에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거든요. 나아가고 싶어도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가 담대히 나아갑니다. 1년에 한 번 나아가는 게 아닙니다. 항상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항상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십니다. 때문에 우리는 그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나아가는 겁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구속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누리는 마땅함의 특권입니다. 하나님 의지함으로, 하나님 신뢰함으로 우리는 담대히 하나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확인하죠. 자, 다 이루었다. 다시 요한복음으로 가서 이 다 이루었다는 이 고백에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예수님의 순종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십자가 사건은 예수님께서 보이신 최고의 순종입니다. 예수께서는 당신이 이 땅에 감당해야 될 그 사역이 무엇인지 분명히 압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뜻에 순종하십니다. 십자가를 지시는 겁니다. 자, 마가복음 10장 32절에서 34절을 보시면 제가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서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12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자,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감당해야 될 사역이 뭔지 아십니다. 예루살렘에서 고난당하고 죽어야 한다는 것 아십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질 것 아십니다. 이방인들에게 넘겨지게 될 겁니다. 능욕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고 채찍을 당하고 죽임을 당할 겁니다. 이 모든 것 알고 계십니다. 근데 예수님의 모습을 보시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제자들은 머뭇거립니다. 고난이 있는 그 길을 기꺼이 따라 나서지 못합니다. 머뭇거립니다. 억지로 갑니다. 근데 예수님은요, 기꺼이 앞장서서 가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기꺼이 십자가의 길을 걸으십니다. 그 어떠한 머뭇거림도 없습니다. 예수님은 지체하지 않으십니다. 기꺼이 하나님 뜻에 순종하십니다.
순종이 의미가 있는 건 신분을 확인하는 가장 중요한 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순종하심으로 당신의 신분을 확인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을 자세히 본다면 십자가 고난을 통해서 예수님은 또 한 번 시험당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신분과 관계되어서 시험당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네가 이스라엘의 왕이라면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라. 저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구원하실 것이다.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네가 그리스도라면, 네가 이스라엘의 왕이라면 권능을 보이라는 겁니다. 십자가에서 내려오라는 겁니다. 손과 발에 못 박힌 그 못을 뽑고 수치의 자리에서 내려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초기부터 주어졌던 시험입니다. 사탄은 끊임없이 예수님의 신분을 시험합니다. 광야에서 40일 주리시는 동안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이 문구를 반복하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을 떡으로 바꿔봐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려봐라. 세 번째 시험도 동일하죠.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화려함을 쫓으라는 겁니다. 세상의 권세를 쫓으라는 겁니다. 십자가에서 주어지는 시험도 동일하죠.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그 저주받은 자리에 놓을 수 없는 거 아니냐. 내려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어떻게 나무에 달려서 저주를 받을 수 있느냐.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내려와서 한번 증명해 보라는 겁니다. 권능을 보이라는 거죠. 화려함을 쫓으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그것이 마땅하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은 백성의 질고를 지고 백성의 슬픔을 감당하는 겁니다. 십자가를 지고 죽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십니다. 그것으로 당신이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증명하십니다. 자, 마가복음 15장 가볼까요? 마가복음 15장 39절입니다. 마가복음 15장 39절. 마가복음 15장 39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십자가형을 집행하던 이방인 백부장이 예수님의 죽으심을 보고 고백합니다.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처음에 이 백부장은 예수님을 한낱 죄인으로 봤을 겁니다. 함께 못 박힌 강도와 별반 다르지 않다 생각했을 겁니다. 그래서 조롱도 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고백합니다. 자, 지금 로마 백부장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때가 언제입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때입니다. 가장 비참하고 가장 안타까움이 가득할 그때입니다. 가장 수치스러울 때입니다. 이긴 것이 아니라 패배한 때입니다. 이 땅의 모든 것이 예수를 거부한 때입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를 거부합니다. 예수를 조롱합니다. 이방인이 예수를 거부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고 조롱합니다. 모든 피조물이 예수를 거부합니다. 온 땅에 어둠이 가득합니다. 심지어 하나님도 예수를 버렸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리고 숨지십니다. 그 어디에 승리의 모습이 있죠? 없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 보고 백부장이 고백합니다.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예수의 십자가를 목격한 이 백부장은 마가복음에서 가장 완전한 신앙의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주목할 것은 고난의 자리, 죽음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이 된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만나야 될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입니까? 십자가의 예수입니다. 십자가 아래의 예수가 아닙니다. 십자가 위의 예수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능력의 예수를 찾습니다. 크고 화려한 메시아를 찾습니다. 뭔가 이 땅에서 놀라운 능력으로 우리 삶을 바꿔줄 것 같은 그 화려한 예수를 찾습니다. 돌을 떡으로 바꿀 수 있는 예수로 잘 되어야 하고 예수로 성공해야 되고 예수로 형통하기를 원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행여 우리가 찾고 있는 그 예수는 돌을 떡으로 바꾸는 예수가 아닙니까? 능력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예수가 아닙니까? 십자가 위에 예수가 아니라 십자가 아래에 있는 그 예수를 찾고 있는 것 아닙니까? 잘못 알고 계신 겁니다. 우리가 만나야 될 예수는 십자가 위에 예수님입니다. 고난당하고 수치당하고 죽임을 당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합니다. 그 예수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간다는 겁니다. 예수께서 그렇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사는 겁니다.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이에 있어서 고난의 모습이 주어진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기꺼이 그 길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십자가 지고 갈보리 언덕을 올라야 합니다. 우린 이 말씀을 기억하죠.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자기 부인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나를 위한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삶을, 그를 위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십자가 지고 예수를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어디까지 따르실 겁니까? 예루살렘까지? 골고다 언덕까지? 십자가 아래까지? 아니요. 십자가 위까지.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은 십자가 위입니다. 십자가에서 고난당하며 수치를 당하는 그 자리까지 가셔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은 십자가 아래가 아니라 십자가 위입니다. 그때 사람들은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고백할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고백할 겁니다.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사람이다 고백할 겁니다. 이 은혜 가운데 세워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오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 지고 피 흘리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인하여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고 우리의 구속사역을 고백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품게 하시며 우리 예수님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 동일하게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아래에서 부귀영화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 위까지 올라가게 하시며 우리 주님 당하신 그 고난의 자리까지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확인하는 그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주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